자, 나왔죠? 자, 이제 얼음들을 한번 깨볼 건데, 자, 이거 한번 쫙 찍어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영작가이고요. 오늘은 카메라 장비는 아니지만 촬영할 때 날씨 정보나 일출, 일몰 시간 등을 자주 확인하는 제 입장에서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는 바로 스마트워치 하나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바로 어메이즈핏에서 나온 티렉스2인데요. 해당 제품에 관해서 실제로 제가 써보고 느낀 장단점 리뷰 영상이고요. 우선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시계가 바로 티렉스2이고요. 외관은 아웃도어용 워치답게 터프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HD 아몰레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1.39인치의 큰 화면에 선명한 화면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밝은 날에도 쉽게 화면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또한 터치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물속에서 혹은 장갑을 여러분들이 끼고 있을 때는 터치가 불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네 가지의 돌출 버튼들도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땀을 흘리거나 하셨을 때도 흡수에 끈적이지도 않고 통풍도 잘 되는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운동할 때 자주 쓰고 있는 스마트워치이기 때문에 스트랩에 제가 좀 사실 민감한 편인데, 제가 실제로 운동하면서 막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받지 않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매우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뒤쪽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바이오 트래커 3.0 최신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심박수, 스트레스, 산소 포화도, 호흡 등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고 신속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산소 포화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엄청 핫해진 키워드로 급부상한 그런 기능인데요. 이게 만약에 90% 이하로 내려갈 경우에는 이게 바로 뭐 병원을 가야 된다고 하니까요. 요즘같이 건강에 민감한 시기에 셀프 건강 지표로서 매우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워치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다양한 페이스들을 쓰셔도 되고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매우 많은 수의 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도 봤으니까요. 간단하게 스펙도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티렉스2 같은 경우에는 mil-spec 인증 제품이라고 해서 밀리터리의 mil과 스펙의 합성어로 mil-spec, 미국 국방부 군사 표준 규격을 충족시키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해당 테스트를 15가지나 무려 통과했다고 하니까요. 혹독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다만 어떤 테스트를 정확하게 통과했는지는 홈페이지 상으로 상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해당 부분은 좀 아쉽긴 했습니다. 또 10ATM 방수 스펙이 있기 때문에 시계가 10기압 상태에서 버틸 수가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10ATM이라는 게 원리적으로는 우리가 100m를 잠수해도 해당 시계는 괜찮다라는 소리이긴 하지만 실제 100m 여러분들 잠수 상태에서 움직이거나 기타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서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10ATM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때는 일반적으로 샤워할 때나 얕은 수준의 잠수 그리고 수영 활동 등에는 큰 무리 없이 활용 가능한 제품이다 정도의 수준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압 고도계와 나침반 기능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에 캠핑 가시거나 등산할 때, 트레킹할 때 뭐 요럴 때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저도 이제 제주도에 살기 때문에 자주 트레킹을 하는 편인데 길을 벗어난 곳에 여러분들이 트레킹을 하고 있거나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 탐방을 할 때면 이렇게 나침반 기능도 꽤 유용하면서도 이게 남자들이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내가 실제로 험지 체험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게임 같은 느낌도 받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GPS는 최대 듀얼 밴드와 5개의 위성 내비게이션을 활용하기 때문에 위치 정보 수신을 할 수가 당연히 있고요. 티렉스2를 차고 운동을 하게 되면 매우 정확하게 자기가 어느 강도로 운동을 하고 있는지 측정 및 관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제가 개인적으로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운동이 취미이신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GPS가 매우 중요한 그런 스마트워치 혹은 워치의 셀링 포인트라고 하니까요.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티렉스2의 또 다른 특징으로 바로 배터리 용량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총 500mAh가 탑재되어 있는 해당 제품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했을 때 24일 정도를 충전 없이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배터리 걱정 없는 그런 스마트워치가 이번에 티렉스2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당 제품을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장단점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장점 첫 번째, 바로 극한의 저온에서도 정상 작동하는 그런 유일한 스마트워치라는 점인데요. 뭐 사실 이런 워딩, 이런 광고 워딩만 써놓고 진짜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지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태영 작가가 직접 냉동실에 해당 제품을 꽝꽝 올려놓고 진짜 그렇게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좀 가혹한 테스트이긴 하지만 결과가 어떤지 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극한의 저온에서도 살아남는다는 이 어메이즈핏 티렉스2 한번 얼음 속에 이렇게 얼려 봤는데요. 요거를 얼음을 깨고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나왔죠? 자, 이제 얼음들을 한번 깨볼 건데, 자, 이거 한번 쫙 찍어주시고, 안 돼! 나왔어. 자, 시계가 드디어 윤곽을 드러냈고, 오, 우선 작동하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일단은 지금 나오죠? 화면 나오는 모습. 자, 얼음 조금만 더 깨볼게요. 자, 다 깼다. 다 깬 모습. 자, 드디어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계를 한번 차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남극에 갈 일이 있거나 <laughs> 오, 지금 켜진다, 켜진다. 남극에 갈 일이 있거나, 뭐 남극 말고 또 어딨냐? 엄청 추운 지방 그런 데 있나? 그런 데 가신, 아이슬란드 겁나 춥거든? 아이슬란드 가시는 분들, 뭐 요런 분들, 완전 극한의 액티비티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태영 작가가 이렇게 얼음 테스트도 한번 해봤고요. 자, 지금 정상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켜져 있는 모습이고, 자, 기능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운동할 때 주로 쓰는 기능 한번 보시면, 자, 탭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죠? 자, 운동 모드 들어가서, 자, 걷기 모드. 자, GPS도 정상적으로 잡고 있고요. 자, 심박수도 지금 방금 체크가 되었습니다. 자, 모든 게 다 정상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모든 기능 정상 작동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도도 빨라요. 제가 원래 쓰던 속도랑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조금 다른 점이 있으면 알려드리겠는데 다른 점이 전혀 없다는 거 지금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두 번째 장점은 착용한 것 같지도 않은 그런 가벼운 무게와 어느 패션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요즘 제가 셔츠 위주로 많이 입고 야외 촬영 시에는 그냥 편안하게 티셔츠 하나 걸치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느 패션에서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패션을 뽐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시계가 스트랩 포함해서 66.5g 밖에 안 되는 정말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시계만 딱 봤을 때는 이게 디스플레이도 매우 크고 그래서 이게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데일리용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가볍게 디자인되어 있는 점이 매우 좋았던 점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아무래도 이 스포츠 모드인데요.
무려 150개 이상의 각종 스포츠 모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 즐기는 스포츠를 시작 전에 스마트워치에 딱 눌러만 놓고 운동을 마치게 되면 해당 운동에 관한 데이터를 모두 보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뭔가 동기부여도 좀 더 되는 것 같고요. 다음에 할 때는 더 높은 기록을 달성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를 계속해서 쌓아나가면서 나중에 본인의 운동 계획을 수립할 때도 매우 유용할 것 같았어요. 여러분도 티렉스2와 함께 늘 하던 운동을 좀 더 정확하게 내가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지 보고받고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자, 마지막 장점은 바로 한 번의 탭이라는 측정 기능인데요. 해당 기능을 실행하게 되면 이름 그대로 한 번 터치를 통해 심박수, 그리고 스트레스, 산소 포화도, 호흡까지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내 몸 상태를 좀 더 면밀하게 그리고 편하게 체크를 할 수 있어서 해당 기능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추가 장점도 하나 있는데요. 바로 자잘한 기능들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스마트워치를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 화면이 확 뜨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을 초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영화 볼 때 화면 밝기를 최소하게 이렇게 뭐 줄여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사진 작가로서 제가 날씨 정보를 매우 맨날 이렇게 검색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그런 부분도 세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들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별거 아닌 기능이지만 티렉스2로 스마트폰 촬영 셔터를 또 누를 수 있게 동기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셀카 찍을 때 어디 세워놓고 그 기능을 활용하면 또 좋은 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발견한 단점들도 한번 언급을 해보겠는데요. 이 사실 단점이라기엔 좀 마이너하긴 하지만 애플이나 삼성 운영체제에 익숙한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어쩌면 이 어메이즈핏 t-rex2가 제공하는 그 운영체제는 조금은 불편하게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기계든지 간에 우리가 하루만 충분히 사용하게 되면 금세 익숙해지긴 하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또 잘 적응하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이 있는데요. 이게 좀 주관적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시계 사이즈가 살짝 큰 느낌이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손목이 많이 얇으신 분들이 이거를 차게 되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뭐 스마트워치라는 게 우리가 또 터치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정보들을 봐야 되는 스마트워치로서 이 정도 사이즈도 안 되면 오히려 더 단점이 될 수 있긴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주관적인 부분들도 단점으로 한번 꼽아 보았고요. 그리고 워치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어플을 설치하게 되는데 그 어플에서 권한 허용과 알림 허용 등을 설정해 주시면 카톡을 비롯한 문자 알람 등을 수신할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amazfit t-rex2 스마트워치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제가 올해 초만 해도 2022년 여름에 몸 한번 예쁘게 만들어서 저도 이제 바디 프로필 한번 찍어보자 이런 결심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번 연도는 물 건너간 것 같고 다음 2023년에 이번 티렉스2를 제 개인 PT 선생님의 역할로 쓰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스포츠 시계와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취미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뵙는 태영작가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시작.
나는 자유다!